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이 수세미라는 단어를 들으면 설거지할 때 그릇을 씻는 물건이 먼저 떠오르죠. 우리가 사용하는 수세미는 합성 섬유로 만든 게 대부분이지만 예전엔 식물 수세미로 만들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이 수세미는 거친 바람, 강렬한 햇빛, 이 폭우와 같은 외부 자극에 맞서기 위해서 탄성이 좋고 회복성이 좋은 섬유질 조직을 껍질 아래 만들어 놓고 송송송 구멍을 뚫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씨앗을 안전하게 품는 거죠. 어, 사실 우리도 참 많은 자극에 노출되잖아요. 이 험난한 세상, 수세미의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부의 바람에 휘둘리지 않고 내 안의 씨앗을 잘 품을 수 있도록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든아홉 번째 산책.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서정모입니다.
시청역이 도보 이 분의 차.
대형마트도 근처에 착.
초등학교도 안심통학권의 차.
착착착 집중 밀착.
신주거타운의 중심에서 누리는 초집중 라이프.
시청역 해모로 센티아.
아파트 십일월 오픈 예정. 공오일 팔육일 칠구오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시월 십사일 토요일 아침에 함께하는 우리 산책할래요. 문화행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프닝 멘트 혹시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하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작년 사월 우리 산책할래요와 함께했던 남영화 숲 해설가가 쓴 책 숲에서 한나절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숲이 주는 위로와 기쁨을 마치 나뭇잎 사이로 스미는 햇살처럼 따스하고 온화하게 전해줘서 그날 방송 반응이 참 좋았었는데요. 방송을 듣고 책을 읽어봤더니 책 너무 좋았습니다 하는 피드백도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그 남영화 숲 해설가님이요, 숲의 언어라는 신간을 들고 찾아오셨습니다. 나무와 교감하고 꽃의 언어에 귀를 기울이면서 펼쳐지는 풍경을 멋지게 그려낸 책이거든요. 여러분에게 그 아름다운 숲의 언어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부탁을 드렸더니 감사하게도 부산까지 와주셨어요. 우리 산책할래요? 여든아홉 번째 산책, 책 숲의 언어로 돌아온 남영화 숲 해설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이네요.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안부를 좀 여쭤보면서 시작해볼까요?
네. 틈틈이 뭐 책 작업도 하고 산책도 하면서 즐겁게 나름 지내고 있었는데요.
네. 네. 네.
뭐 같은 상황에서도 젊었을 때는 좀 그렇잖아요. 뭔가 이렇게 꿈을 향해서 막 열정적으로 달리는 시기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거보다는 약간 살짝 내려놓는 그런 여유로움?
네.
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점점 이렇게 행복을 감각하는 능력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젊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좋은데요, 저는.
어. 아, 진짜요?
네네.
저, 저도 좀 기대가 되는 말인데, 아니 근데 말씀 중에 좀 모순된 것 같은 게 책을 또 너무 꼼꼼하게 열정적으로 쓰신 것 같아가지고 아직도 젊음을 갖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정말 머리가 좀 아팠습니다. 그 팩트 체크를 해야 될 게 많아 가지고 제가 경험한 거라고 해서 그냥 쓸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음.
그게 이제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자료를 찾는 거며 그 뭐 또 국립수목원의 식물 클리닉 하시는 선생님이시라든가 뭐 어 대학교에 이제 산림 전문하시는 그런 교수님들한테 자문도 구하면서 그 팩트 체크가 정말 좀 어려웠어요.
네. 음. 네. 아. 네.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런지 흰머리가 부쩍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우리 나이에는 염색을 안 하면 이렇게 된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어떤 책인지 잠시 후에 좀 소개를 해보고 선생님과 이야기를 조금만 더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어느 숲에서 숲 해설가로 계십니까?
음 올해는 제가 프리랜서로 활동 중이서 중이라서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산책과 낭독이라고 이제 그 숲에 가서 저랑 이제 산책하면서 숲 해설 하 해 드리고 그다음에 자기가 정말 요즘 마음에 꽂히는 그런 책 한 구절 들고 와서 숲의 나무들 아래서 차 마시면서 이렇게 그 낭독하는 예, 그러면 이제 좀 서로 마음이 금세 보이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헉! 예.
그래서 속 깊은 소통이 금세 이루어져서 정말 오시는 분들은 너무 힐링이라고 하는데 사실 올해는 너무 바빠 가지고 이래저래 책도 나오고 홍보도 좀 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열심히 못 했어요.
네. 음. 네. 어.
못 했는데 어 인근에 이제 자창기 푸른 숲이라든가 그 유명산 자연휴양림이라든가 그 시기에 이제 예쁜 수목원들 이제는 요거 좀 활동 쪼끔 끝나고 나면 좀 많이 다니고 싶습니다.
<laughs> 예. 네. 음. 네.
<laughs> 네.
아, 너무 낭만적인 활동을 하고 계셨네요.
네.
어.
시작은 일단 해 놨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지금 방송을 들으시면서 뭐 지난 방송 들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또 듣는 분들 계실 거거든요. 어, 근데 숲 해설가라고 하면 뭐 어떤 걸 하는 거지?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숲해설가를 인제 제가 책에서 이제 그 숲의 신비한 생태적 언어를 사람의 말로 통역해서 숲과 사람을 연결시키는 사람이다.
네. 음.
이렇게 정의를 해 놨는데요.
네.
딱 그 말 그대로죠. 인제 이 숲해설가 제도는 그 산림청의 산림복지 서비스의 일환이에요.
어.
그래서 국립수목원이라든가 전국에 많잖아요, 국립수목원들이.
네. 네.
그 뭐 숲체원 이런 데 있잖아요.
음.
가시면은 숲해설가들이 파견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 그 여행을 가시더라도 숲해설을 신청하시면 이게 다 무료로 다 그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함께 이제 숲을 거닐면서 숲의 신 신비한 생태적인 언어를 해설해 주는 사람이죠, 저희가.
음.
그래서 어 한 번쯤은 이렇게 그 국립휴양림이나 이렇게 가시면 수목원에 가시면 꼭 한 번은 숲해설가들과 함께 거니시면 여태까지 전혀 보지 못했던 그런 숲의 신비스러운 생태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뭐 숲을 많이 갔더라도 이게 또 더 이 숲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과 같이 갔을 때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아 그럼요. 네.
음. 자, 오늘 저희가 남영화 작가님을 모신 이유가 이분이 정말 바쁜 와중에 또 굉장히 근면성실하게 책을 또 쓰셨더라고요.
<laughs> 삼 년 만인데요.
예, 아니 그래도 삼 년 만에 또 이렇게 책을 쓰신 게 너무 대단한 거죠.
<laughs> 네.
이천이십 년에 숲에서 한나절이라는 책이 나왔었고 이제 삼 년이 지나서 두 번째 책 숲의 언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어떤 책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요. 저희가 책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어, 나 이 책 꼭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샵 이천이백육십 번, 샵 이이육공 문자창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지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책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영화 작가의 숲의 언어라는 책 어떤 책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어떤 책입니까?
네. 네. 숲의 언어는 숲에서 한나절은 어떻게 보면은 그 자연의 생태 안에 담긴 자연의 이치 안에서 좀 삶의 순리를 제가 발견하고 그 삶에 대한 위로를 건네는 그런 책이었다면 약간 인생 에세이 쪽으로 읽힐 수 있는 책이고요.
네. 네. 음.
그걸 읽으신 분들이 "아 좀 숲 이야기를 쪼끔 더 전해 주세요."라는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저도 했던 것 같은데요.
예예.
<laughs>
그래서 이제 숲의 그 뭐 나무라든가 잎과 열매와 꽃의 그 그 생태에 담겨진 이야기들, 그 언어들을 제가 사람의 말로 통역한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숲 생태 해설서죠.
네. 음. 네.
그래서 쪼끔 더 깊이 숲으로 들어가서 그 자연과 교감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책인데요.
음. 음.
그 예를 들면 나무의 언어에서는 나무가 뿌리를 뻗는 방법이라든가 가지를 뻗는 방법들이 다 있고요.
네. 음.
수피가 벗겨지는 이유 이런 게 저 되게 궁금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피가 막 벗겨지면 이 세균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음.
그 수피는 아무래도 나무의 그 최전방 보호 장치 장치일 텐데 그러니까 저는 그게 되게 궁 '어 저렇게 벗겨져 가지고 자기를 잘 보호할까?'
네네.
막 이런 궁금증도 일고 또 이제 봄에 그 곤충들이 막 날아다닐 때 꽃이 필 때요.
음. 네.
보면은 어떻게 이제 벚나무나 살구꽃이 딱 지고 나면 벚꽃이 피는 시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가 봐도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근데 곤충들은 어떻게 저 같은 꽃인 줄을 알고 찾아가서 수분을 도와줄 수 있을까?
아. 네.
그런 궁금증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궁금증이 생기면 공부를 하고 자료를 찾고 안 나오는 자료들도 막 몇 년을 기다려가면서 찾고 이러면서 쓴 책이라서 좀 정감이 특별해요, 저한테는.
네. 어.
네. 그 과정에서 숲의 언어들을 좀 점점 더 잘 이해하게 됐다고 할까요? 네. 그런 거죠.
음.
네.
네. 지금 근데 이제 남영화 작가님이 이 숲의 언어 책 이야기를 하실 때 표정이 너무 즐거운 표정이거든요.
네.
제가 보고 있으면.
아 그런 얘기 들으니까 되게 <laughs> 제가 인터뷰를 몇 번 갔는데요.
<laughs> 네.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인다 표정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마 이렇게 숲을 숲하고 자기가 바라보는 대상을 닮는다고 하잖아요 사람은.
음. 네. 음.
늘 숲을 마주 보고 있어서 '그런 기운이 이제 저한테 좀 스몄나 보다.'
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행복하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어. 아 지금 근데 진짜 남영화 작가님이라는 사람 자체가 이 숲의 매력을 이미 너무 뿜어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숲의 언어라는 책도 뭐 저는 미리 읽어봤지만 굉장히 매력 있는 책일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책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숲에서 한나절은 뭔가 숲을 좋아하는 사람이 쓴 에세이 같은 느낌이었다면 어, 이번 책은 쓰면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일단 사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다 직접 찍으신 건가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 사진들은.
<gasps> 아.
얼마나 관찰을 했으면 그 꽃의 암술과 수술이 막 움직이는 사진을 제가 찍었겠습니까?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진짜 이 책은 뭔가 숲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식물에 대해서, 뭐 꽃에 대해서, 어, 나무에 대해서 다 알고 싶다 하는 사람들에게 너무 친절한 가이드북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자, 이제 책 이야기를 좀 하나하나 해볼 텐데 숲의 언어라고 하면 언어라는 건 사실 서로 다른 언어를 써도 진심은 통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숲의 언어는 뭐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뭐 어떤 느낌의 언어인 건지 좀 여쭤볼까요?
음. 그 숲의 언어는 저한테는 정말 봐도 봐도 질리지도 않고 매번 새로운 아름다움에 홀리게 하는 그 마법 같은 언어다.
음. 네.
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네.
그 예를 들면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꽃들이 암술과 수술이 수분의 시기에 따라서 막 아래로 위로 막 움직이고 개미들이 그 열매의 씨앗을 퍼뜨리는 걸 제 책을 통해서 아셨죠?
음. 네. 네.
근데 그전엔 상상도 못 하셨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개미가 그 열매를 물고 가는 장면 제가 그걸 찍으려고 일부러 씨앗을 막 뿌려 뿌려 두고 <laughs>
아, 그래서 삼 년이 걸린 거군요. <laughs> 네.
<laughs> 막 관찰을 하고 그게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까만 그 열매에 그 하얀 엘라이오솜이라는 열매 이제 그 젤리를 개미가 좋아하는 먹이를 그 열매에다가 딱 달아 놓는 식물의 지혜를 보세요.
음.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그걸 물고 가서 고것만 먹고 버려요 그 개미들이.
네. 네. 어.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식물들의 싹이 트는 건데 그 사실 그 자리에서 뜯어 먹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물고 가는 이유가 젤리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떼 가면 수분이 손실돼서 영양가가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전략들을 보면 고런 것들 들여다보면 너무 재밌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신비한 정말 마법 같은 언어들이죠.
어. 음.
그리고 이제 우리는 흔히 잎이라고 하면 그냥 표면적으로 '잎이구나.'
네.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그 잎 속에 또 섬유질 같은 게 있어서 그 잎 속을 파먹고 사는 그런 잠엽성 곤충이라는 애들이 있어요.
네. 음. 네.
또 그런 존재들 정말 작은 존재들인데도 얼마나 그 눈에 띄지 않는 존재들까지도 그 다양한 방식과 지혜를 가지고 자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고런 것들 보면 정말 마법 같은 언어지 않아요?
음. 네. 네. 아 그렇죠.
신비하고요. 네.
아니 지금 근데 오늘 작가님의 이 모습이 그 신데렐라에 나오는 그 마법 부리시는 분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제가요? <laughs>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 파파 할머니 같으세요. <laughs>
<laughs> 뭔가 저를 뭔가 마법의 세계로 인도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 저희 청취자분들을 좀 마법의 세계로 인도해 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laughs> 네.
아까 말씀 중에 이제 이 나무가 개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laughs> 예, 식물들이.
예.
네.
"개미가 얼마나 귀엽냐." 이런 말씀하셨는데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숲이라는 존재가 이 남영화라는 개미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숲의 매력을 지금 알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아 저는 정말 그- 그러고 싶었어요. 십 몇 년 제가 인제 숲 해설가 십오 년 차잖아요 지금이.
네.
근데 이렇게 들여다보면 볼수록 아 너무 신비하고 너무 아름답고 그 또 '배려와 상생의 지혜가 사람보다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고 그래서 그 언어들이 너무 감동적일 때가 많- 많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 가려진 아름다움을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걸 드러내서 정말 사람들 세상 만천하에 정말 알리고 싶다라는 그리고 그거 그 이야기를 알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음. <laughs> 네.
나처럼 재밌지 않을까 삶이.
음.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사람들 사이에 사는 일은 세상살이가 좀 인간 사이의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 팍팍함이 많이 느껴지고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아유 많죠, 많죠. 예.
근데 자연은 전혀 주기만 하는 언어잖아요 그 관계가.
음. 음. 네.
네, 그러니까는 언제나 가면은 위로를 받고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사람한테보다 더 많은 자- 위로를 자연에게서 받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위로를 또 사람들이 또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지금 좀 힘든 분들한테 기쁨이 기쁨을 좀 전해 주고 싶은 마음, 숲의 기쁨을, 위로를.
어. 네. 네.
네, 그런 마음이 정말 커요.
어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곳에서 에너지가 좀 소모되고 소진된 분들이 있다면 숲에 가서 좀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럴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궁금한 게요. 숲 해설가로 십오 년을 활동하셨는데 그 이전과 그 이후의 삶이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문득 궁금해지거든요.
네. 정말 저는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음. 네.
그 예전에는 제가 이제 취미가 그냥 음악 듣고 책 읽고 이렇게 좀 약간 그게 정적인 활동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네.
생각은 많이 하지만.
음.
그래서 이제 그 외의 사물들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더라도 어떤 뭐 자연을 만나도 뭐 특별한 의미나 기쁨 이런 걸 전혀 느낄 수 없는 사람이었겠죠 여러분들처럼.
어. 네.
그랬는데 지금은 그 기쁨과 의미를 아니까 그때마다 '아 이때쯤 되면 찔레꽃이 폈겠지.
네.
아 이때쯤 되면 노박덩굴 열- 열매가 정말 예쁘게 벌어졌을 거야.'
음.
이런 게 딱 느낌이 오니까 그 애들을 만나러 가- 가고 싶은 거죠.
음. 어.
그래서 그런 그 기대감, 걔들을 만나러 가- 가겠다는 그 기대감, 그리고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 기쁨 이런 것들이 제 삶 속에 항상 녹아 있다 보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참 기뻐하고 설레고 그런 사람으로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만나려면 맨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동적인 사람으로 뭔가 목적이 딱 있으면 어 어렵지 않게 그냥 달려갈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고요.
어. 네.
그 예전에는 그 무- 뭐 그러니까 뭔가를 의도하지 않고 뭔가를 만나잖아요.
음. 네.
그때는 뭐 그런 새로운 의미라든가 기쁨이라든가 이런 게 별로 크지 않아요.
음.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네.
의미 의도하지 않고 뭔가를 만나면. 근데 지금은 뭔가를 의도하고 제가 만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너무 걔를 만나러 갔으니까 만나면 너무 반갑고 걔가 막 절정의 시 시간에 딱 있어 주면 너무 고맙고 그런 정말 어 어 환 환희를 아는 사람이 돼 가는 것 같아요.
네. 어. 음.
네.
자, 여러분 지금 뭐 목소리만 들어도 느껴지시죠? 제가 이 분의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아도 이분이 숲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얼마나 이렇게 열정적인지 목소리가 얼마나 신나는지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숲에 진심인 분이 쓴 책, 숲의 언어라는 책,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서점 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더 이 책에 대해서 매력 발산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네.
카테고리가 뭐 나무, 잎, 꽃, 열매 좀 이렇게 좀 나눠져 있거든요.
네. 네.
뭐 다 소개하긴 좀 어렵겠지만 나무의 언어에서 먼저 작가님이 좀 이 얘기 전하고 싶었다 하는 부분 있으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그 나무가 뿌리를 뻗는 방법에 대해서 그럼 쪼끔 전해 드리면요.
네.
그 크게 두 종류로 나뉠 수 있어요, 뿌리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 사십 센티미터 이내로 이제 넓게 얇게 뿌리를 뻗는 애들을 천근성 나무라고 그러고요.
네. 네.
깊게 뿌리를 박는 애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주근에서 나온 측근이 이렇게 옆으로도 뻗어서 나무를 지지해 주는 그런 애들을 심근성이라고 해서 두 종류로 나뉘어요.
네. 음.
이게 이제 맨 첫 차트에 나오는데 근데 이제 희한하게 우리 선조들에게 정말 제사나 폐백 때 사랑받았던 뭐 밤이나 모과 으 그 그 감이나 밤, 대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런 애들이 다 심근성이고요.
음.
그리고 인제 우리 시골 마당이나 뭐 시골 어디에나 볼 수 있었던 그런 은행이라든가 모과 이런 애들이 다 심근성이에요.
음.
그런 걸 보면 '야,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알았지?' 근데 심근 그 뿌리 깊은 나무를 좋아했잖아요, 예전부터 우리 민족들이.
음. 네.
그 용비어천가에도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 밀세 꽃 좋고 여름 하나니."
음. 네. 음.
하고 나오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 희한하게 그런 걸 다 아셨던 거예요, 뿌리 깊은 줄을.
음.
그리고 이제 어 나무끼리는 인제 신기한 건 서로 인장력을 가지고 있어요.
어.
끌어당겨 주는 힘을 갖고 있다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한 나무 종류가 우세하면 그게 이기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서로 다른 성질의 뿌리를 가진 나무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으면 더 효과적으로 서로의 뿌리를 지지해 주고 그 숲을 홍수가 나지 않게끔 숲을 이렇게 지키는 거죠.
네. 음. 네.
땅을 꽉 잡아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사람들 숲도 마찬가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사회 구성원들도 서로 약한 곳을 끌어주고 받쳐주고 이렇게 해야 더 건강한 그 사람 숲을 이룰 수 있겠구나.
음. 음. 네. 음.
그런 생각을 나무 뿌리를 보면서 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상생의 힘인 거네요.
그렇죠.
음.
이 왜 태풍이 불면요.
네.
나무들이 이렇게 막 모여 있는 데는 나무들이 넘어지지 않아요.
음.
근데 이렇게 혼자 떨어져 있는 나무는 혼자 넘어진단 말이에요.
아.
그런 걸 보면 야, 이게 정말 나무들도 서로 공생하는 그런 도와주는 그런 관계, 그 사람 숲도 정말 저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음.
약한 개체를 솎아내는 게 아니고 다 어우러져서 정말 서로서로 이렇게 끌어당겨주고 받쳐주고 그런 관계가 되는, 네, 그런 사람 숲을 꿈꿉니다.
네. 음. 음.
네.
아, 근데 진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좀 생각하는 어, 생각이 드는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책을 읽어보면 좀 전체적인 맥락이 공생, 상생, 그러니까 숲이라는 존재는 그렇다. 약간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잎의 언어에서도 보면은 뭐 잎과 곤충이 더불어서 사는 법 뭐 이런 부분들인 것 같은데 이 챕터에서 또 특별히 또 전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으면 어느 부분일까요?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진짜 그 잎 속에 깃들어 사는 그 곤충들 얘기 말씀하셨는데 이제 봄에 이제 버드나무에 보면은 거품이 보글보글해 가지고 거기 안에 거품벌레가 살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숨은 어떻게 쉬지 쟤네들이 막 궁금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밖에 삐죽하게 뭐가 나와 있는데 전 당연히 콧구멍일 줄 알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아무리 봐도 꽁무니인 거예요. 그래서 쟤는 도대체 어떻게 숨을 쉬는가 했- 했더니 이게 스노클링을 하는 거래요. 그게 그 꽁무니로 스노클링 그 원리로 숨을 쉬고 살고요.
어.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버들잎벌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버드나무에 보면 사월 말에서 이제 오월 초쯤 이쯤에 엉덩이를 이렇게 딱 붙이고 이제 기어다니다가 고치 상태가 돼서 거꾸로 탁 매달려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그런 모습들이 너무 재밌잖아요. <laughs> 그러 그리고 이제 마잎을 보면 그 마가 우리가 먹는 식물 재배하는 거 말고도 산에도 마이, 마가 참 많거든요.
네. 음.
마잎들이. 그걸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누가 이렇게 탁 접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는 누가 살까 싶어서 막 뒤집어 보다가 어느 날 딱 발견을, 얘가 응가하러 밖에 나온 걸 제가 봤, 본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 장면을 포착했는데 이게 왕자 팔랑나비 애벌레 집이더라고요.
아, 네네. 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기주식물이라고 해서 그 곤충들이 특별히 잘 먹는 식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식물들을 알면 그, 그 식물에 깃드는 곤충들을 다 알 수가 있죠.
어.
그래서 뭐 회양목의 그 광대 노린재라던가, 네, 그런 애들 기주식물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곤충들이 깃드는지 그런 얘기들을 제가 해놨으니까 숲에 가면 아, 뭐 나뭇잎은 잎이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진짜 안 되십니다.
어. 네. 음. 네.
<laughs> 가까이 가서 이렇게 뒤집어 보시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곤충들의 집도 많이 있고요.
네. 음. 음.
애벌레들도 한참 거기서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네.
근데 아이들은 잘 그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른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숲의 언어 한번 보시면 그런 거 훨씬 더 찾기가 쉬우실 거예요.
음.
네.
사실 나도 숲에 관심을 좀 가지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뭐 숲 가는 거야 쉽지, 그러니까 어렵지 않을 수 있는데 가서 보이는 게 없으면 또 그렇게 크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음. 그렇죠.
그런 분들이 뭔가 이 책을 좀 미리 읽고 가서 어 내가 책에서 봤던 게 여기 있네 이런 좀 재미를 찾으시면 숲의 재미를 조금 더 빠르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제가 관찰하시라고 그 날짜도 다 박아 놨어요.
네.
다 써 놨어요.
아, 그니까요, 그니까요.
예예. 그래서 "요 시기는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제가 약간 북쪽에 살잖아요.
네.
그 여기보다 시기가 쪼끔 남쪽에 계신 분들은 쪼끔 더 빠르게 고 시기를 찾으시면 되고요.
음. 네. 음.
'아 고 시기에 가면 요거 요거 요런 걸 볼 수 있다, 요 잎에서.'
네.
네 고런 숲과 교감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네.
근데 뭐 이분이 진짜 숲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질문을 드리는 게 굉장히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뭐 이렇게 질문 드리면 숲은 다 좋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이제 숲이라는 것도 달마다 다 다른 모습일 거잖아요.
그럼요.
어느 계절, 어느 달의 숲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음. 그 예전에는 가을 숲이 엄청 좋았거든요.
네.
그 사색을 막 하면서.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네. 어.
그 봄에 이제 연록색에 저는 꽃보다 좀 나무가 더 좋은 사람이라서 나뭇잎이 막 연록색의 그 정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도 잎이 나지도 않았는데 그 물이 드는 느낌 있잖아요.
음. 네.
연록색이 번져요, 물감 번지듯이.
음. 네네. 어.
그 느낌이 너무 신비롭고 그리고 이렇게 그 사월에 그 연록색 숲 있잖아요.
네. 네.
아 그 숲은 정말 신생아 같지 않아요?
너무 아름답죠. 어.
신생아? 너무 싱그럽고 사랑스럽잖아요.
진짜 수-, 막 살아 숨쉬는 것 같잖아요.
네.
그 나뭇잎이 그죠?
네네.
음.
그 자세히 보면은 그 촉감이며 요런 것들도 그 잘 자랐을 때 여름에 나뭇잎들하고 촉감이 다르거든요.
네. 음.
양 양수에서 살짝 나온 그 애기 같은 그 말랑말랑한 포실포실함 요런 게 막 있어 가지고 <laughs> 그리고 갓 나온 잎들은 또 쪼끄만해서 귀엽잖아요.
어. <laughs> 네네.
아 그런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시기가.
어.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꽃이 막 피어날 때 그 환희로움 그것도 너무 좋죠, 봄엔.
음.
예.
음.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이 봄의 숲의 매력은 진짜 뭐 뭐라고 설명하지 않아도 보는 순간 느껴지는 좀 그런 생명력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방송을 들으시고 혹은 숲의 언어 이 책을 딱 읽고 어 그래 내가 숲에 한번 가봐야겠다. 숲의 매력을 한번 느껴봐야겠다 하고 가시면 이제 시월, 십일월 이때일 거거든요.
네. 음. 네네.
이 시기의 숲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이 시기에는 열매들이 막 이제 고군분투하면서 막바지로 이제 치열하게 익어가는 그런 시기죠.
네.
그래서 제 책에 나온 그걸 예를 들면은 그 산초나무 같은 경우에 열매를 맺으면요.
네. 네.
이 꽃자루가 인제 붉게 붉게 선명하게 변해요. 원래는 꽃자루가 열매 자루가 이제 연록색에서 시작해 가지고 산초나무 열매가 익을 때가 되면 이게 선명한 붉은색으로 변화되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누징 누리장나무도 열매 인제 꽃받침이 있잖아요.
어.
꽃받침이 맨 처음에는 초록색이다가 이게 나중에는 정말 붉은 꽃처럼 탁 벌어지는 시기가 인제 다가오는 거죠.
네. 음. 네.
지금 지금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네.
이제 그 색깔들이 보면 붉은색이 새들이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음.
그래서 열매를 잘 떠나보내기 위해서 얘네들이 붉은색으로 열매가 인제 그 산초나무는 까만색이고 누리장나무는 청록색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 열매들을 붉게 변신을 해서 꽃자루나 그 잎 꽃받침이 잘 떠나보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예요. 써주는 거예요. 옆에서.
음. 네.
그런 모습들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을은 저한테는 어 보랏빛 숲이거든요.
네.
한마디로.
보랏빛 숲.
네네.
네.
왜냐하면은 그 배초향과 꽃향유가 대표적인 그 야생화들인데요. 진짜 보랏빛 불꽃이 타오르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느낌들. 그 여름에는 그리고 들국화가 다 보라색이잖아요.
어.
그래서 진짜 가을은 보랏빛 계절이다 이런 느낌이 느끼실 수 있으니까 지금 들국화가 만발해요.
네.
이제 가서 들국화 많이 보시면 좋겠고요. 그 구분 포인트가 있어요. 구, 들국화 구분 잘 못하시거든요.
네.
제 책에 구분 포인트들 다 나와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좀작살이라던가 작살, 누리장 열매 이런 애들이 다 보랏빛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관찰해 보시면 우리 일상에서 볼 수 없는 빛깔이에요.
네.
그 보랏빛이 너무 예뻐서 감탄을 금치 못하실 겁니다.
어. 네. 네.
네.
아니 지금 저 제가 말씀하시는 걸 계속 듣다 보니까 어 뭔가 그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이 숲에 대한 일타 강사를 모시고 와 가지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거 보고 가야 되는 거야.
네. 네. <laughs> 쪽집게 강사인가요?
이거 꼭 보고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 가지고 저도 귀를 쫑긋 세우고 얘기를 듣게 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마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듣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근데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흘러가는 겁니까?
아 그런 건가요?
예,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 가지고요.
<laughs>
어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숲해설가로 십오 년째 일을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의 뭐 꿈, 희망 이런 질문 드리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네. 아 저 그 곤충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거를 그림책으로도 한번 네 이야기를 써 보고 싶기도 하고요.
네. 어. 네.
그 어린 시절에 제가 정말 천진난만하게 숲에서 뛰어놀았던 그 얘기들도 한번 글로 써서 나는 어떻게 어떤 어린 시절을 거쳐서 지금 같은 사람이 되었을까 한 번쯤 되짚어보는 그런 글도 한번 써 보고 싶고요.
음. 어. 네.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산책과 낭독이라는 숲해설 프로그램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거기서 사람들도 오시면 또 숲으로 가서 네 함께 산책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 음. 아 오늘 진짜 저희가 우리 산책으로는 두 번째 만났잖아요.
네.
근데 지난번에 뵀을 때보다 뭔가 얼굴이 훨씬 좋아지신 것 같고 얼굴이 좀 뭔가 맑아지신 느낌도 들고 해서 '아 숲의 매력이 이런 거구나.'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점점 맑아지는 중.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또 다음 만남이 기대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작가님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아쉽지만.
네. 저도 너무 오랜만에 만나 뵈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네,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남영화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산책할래요 여든아홉 번째 산책, 오늘은 남영화 숲 해설가와 함께했습니다. 이 숲의 언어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샵 이천이백육십 번, 샵 이이육공 문자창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지만 저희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이 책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아흔 번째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정모였습니다.